채권 추심 전문 변호사의 법률문서 접수번호 조회 방법. 채권 추심 과정에서 법원에 제출한 소장, 지급명령 신청서, 가압류 신청서 등 각종 법률문서의 진행 상황을 확인하기 위해서는 접수번호 조회가 필요합니다. 일반적으로 접수번호는 문서가 법원 접수처에 정식 등록되면서 부여되며 해당 번호를 통해 사건의 진행 상태, 기일 지정 여부, 송달 현황 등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조회 방법으로는 사건이 접수된 관할 법원의 민원실에 직접 문의하거나 전자소송 사이트의 공인인증서 또는 공동인증서를 통해 로그인하여 사건 번호나 당사자명으로 검색하시는 방법이 있습니다. 특히 변호사를 선임하신 경우에는 법률 대리인이 사건 관리 시스템을 통해 실시간으로 사건 상태를 확인할 수 있으므로 채권자는 별도로 조회할 필요 없이 정기적으로 안내받는 것이 효율적입니다. 또한 접수번호는 향후 서류 제출, 송달 요청, 사건 병합 요청 등 절차에서 반드시 기재해야 하므로 누락되지 않도록 정확히 기록하고 보관하셔야 합니다. 실무적으로는 사건 접수 후 일에서 이 일 내에 접수번호가 부여되며 전자소송 진행 시 문자나 이메일로도 통지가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만약 번호가 확인되지 않거나 누락된 경우에는 법원 민원실 또는 담당 변호사를 통해 즉시 확인하시어 절차 진행에 차질이 없도록 하시길 권해드립니다.